안녕하십니까. 에파코팜 체험농장 TV 박덕섭 박사입니다. 오늘은 에파코팜이 야심차게 추진해오고 있는 퓨전 농업박물관에 귀중한 옛날 농기구들이 입고되어 그 농기구들을 체험하는 영상을 함께 해보고자 합니다. 최근 들어 많은 분들이 에파코팜 퓨전 농업박물관에 옛날 농기구들을 기증하고 계셔가지고 이 자리를 빌어 고맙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과 협조 부탁드리며 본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빨강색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전라북도 무주군에서 젖소 목장을 하고 계신 임종순 대표님께서 에파코팜에 기증하신 벼 탈곡기입니다. 일명 호롱기라고도 합니다.
아유, 우리 총무님도 직관에 이런 거 잘.
근데 이건 뭐예요? 꼭 거식 같아.
아, 아니 저건 거시기. 저 예, 베트남, 베트남 두리안 그거예요, 그냥.
두리안 그, 두리안, 두리안,
그 저기 마른 거라 그래서 내가 이제
맞죠?
아, 재봉틀도 있네.
예, 재봉틀, 예, 손재봉틀. 이거는 이제 내가 중학교 때 쓰던 거 이게 옛날에. 예, 할아버지 때 그때부터 이제 쓰던 건데 이게.
자, 반합도 있어요. <laughs> 어,
나도 막 동영상도 찍어놓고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사진 해서 막 보내주니까 그래.
진짜 대박도 있고.
어.
아, 저 저거 머리다 있는 그, 그 뭐라 그러지? 저거?
예, 떠, 떠바리, 떠바리, 떠바리.
떠바리.
임종순 대표님 자택의 정원입니다. 분재화된 소나무가 참으로 이색적입니다. 임종순 대표님께서 퓨전 농업박물관에 기증하실 벼 탈곡기, 일명 호롱기를 상차고 계십니다. 혼자 들기는 너무 무거우니까 트랙터를 활용하여 상차고 계시는 겁니다. 트럭 위에서는 주식회사 퓨전바이오의 고문종 대표께서 호롱기를 잘 정돈하고 계십니다.
한 주먹 줘, 얘, 한 주먹.
손 못 잡아요.
아이, 조금만 줘, 얘.
손 못 잡아요.
아이고, 겁쟁이야. 넌 하지 마. 이렇게, 필기야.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아무것도 안 되는데.
이거 맨날 웃은 게 안 떨어지지. 어이구, 잘하네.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 돌려봐. 이렇게 이렇게 할머니처럼.
야, 야, 필기 조심해. 야, 손, 손 앞으로 가네, 계속.
천천히 돌려야지, 천천히.
야! 하지 마!
아이고, 우리 손자 잘하네. 아이고, 우리 손자지야. 내 둘째 손자지야. 예? 아까 정규식이한테 할머니 손자라고, 제가 여기 할머니 손자라고.
이렇게 돌려서
얼마나 예뻐.
아, 잘한다. 풍년이다.
화장품 걸려 죽어버려요.
네, 풍년입니다.
화장품 그냥 죽이는데 그렇게 화장품
그래서 이놈을 이렇게 받아서 이놈을 가슴 이렇게 놓고 너는 또 잡아서 놓고 그러는 거야.
아, 그만 좀 해요.
당기자. 꼭 쥐, 꼭 쥐고 여기 손 꼭 쥐어야 돼.
해나?
응.
아니, 그런 게 아니야.
그리고 아빠가 어, 이거 잘하네.
어, 잘한다. 어, 필기 잘해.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그렇게 해서 저기 하나 누가 섬겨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은데.
또
그러면 이놈 이제 이놈 할머니 주고 너 저기 누가 또 집어달라고 해야 돼. 그렇게 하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우리 필기가 진짜 가수야겠다. 너 뭐, 어째 이렇게 잘하냐 필기야. 언제 이렇게 해봤어? 전생에 해본 것 같으네. 어? 갚는 게 없네. 여기다 저도 이렇게 돌려서 밥을 줬어.
음, 맞아요, 맞아요. 우리 할머니 이거 있었어. 맨날 땡땡 울리면
쟁기와 새끼틀은 충남 부여군 석성면 현내리에 살고 계신 박덕진님께서 기증하셨습니다. 새끼틀은 그리스만 치면은 잘 작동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닦을 거야.
요즘 보기 드문 나무로 만든 절구통입니다. 역시 무주에 살고 계신 임종순 대표님께서 기증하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빨간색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